아, 지금 환승해서 왔는데 거기서 짐이 안 온 것 같습니다.
분명 저희가 토론토에서 힘겹게 짐을 붙였습니다. 빅토리아에서 직접 우리가 해야 되냐고 했는데 아니라 했지.
아, 그치, 그치. 그거
그래서 그냥 편하게 하고 왔는데 안 왔어요, 짐.
But once it does, uh, and like I said, we do have four more flights from Victoria, so hopefully it'll be on those flights.
Yeah. 오케이.
어.
와, 빨리 와봐. 대박이야. 어, 대박이야.
可能要去上面停，上面就是等位。
等位置没地儿等，他那一圈有指挥的就转下来了。
啊，真的哦。
你们几点来的？
我们很早就来了，我们大概呃。
중국분 오셔가지고 뭐라 하는데 아무것도 못 알아듣겠어. 바로 미아 찾았잖아.
음.
What did you say?
Uh, she said uh, how to go the Louise Lake because she go there and then she didn't find the parking space and then go around and then to there.
She said. Uh-huh. 아.
So how to go?
아하. thirty minutes. You can sleep thirty minutes. Okay? You look so tired. <laughs> 잘 주무셨나요? Good sleep. 아까 아침 먹고 이제 또 카누, 카약 그거 타러 왔습니다. 아, 여기는 에메랄드 레이크인데 와, 여기도 진짜 미쳤다 진짜.
에메랄드 레이크 그냥.
네, 여기는 카누를 탈 수 있는데 그 예약을 없이 탈 수가 있대요.
와, 색깔 봐.
다른 데는 예약을 해야, 해야지 탈 수 있는 곳이라서 그래서 그런지 와, 줄이 엄청 기네. <laughs>
근데 여기가 듣기로는 여기가 그나마 좀 사람이 없는 데래. 그 모레인?
음.
모레인보단?
아, 저기는 뭐야?
음.
저쪽 끝에 사람들이 있는데? 아, 아 비켜? 아, 오케이. 와, 근데 낭만 있다. 네. 아, 나 그 밴쿠버에서 배 이런 거 탔었거든. 그, 어, 어, 야, 뭐, 어, 씨, 날라갔지.
아, 진짜? 뭐?
머리.
근데 뭐 어디 있는데?
몰라, 이렇게 뭐, 뭐 머릿속으로 들어갔다 나왔어, 다시.
에이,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로. 나중에, 나중에 영상 봐봐.
아, 거짓말하지 마.
나중에 영상 봐봐. 머릿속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터니까 다시 이렇게 쓱 나왔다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왔다가 갑자기 나간 거 아니?
아, <laughs> 무슨 생각?
들어갔다가 나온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냥 그런 어, 어 그런 거 있잖아.
나쁜 생각? 어, 어. 지금 사야지. 근데 이거 뭐 노란 건 뭐야? What is this?
저 오빠.
It's yellow.
Oh, maybe this.
Lip? 음. We waiting maybe one hour?
Mm,
No, more than.
Okay.
오, 오. <laughs> 오호.
So do we know how to hold the paddle?
Yep.
Yep. Awesome. So that's yours.
Thank you.
That's yours. Thank you. Before we go, a few safety rules. Keep your life jackets on at all times, okay?
너 거기서 저, 나 왼쪽에서 적을게. Hey, come on.
아, 야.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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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하나 둘 하나 둘. 어, 물 파란 거 봐. 우와. 어, 물 엄청 차가워.
차가워?
어.
뭐야, 근데 왜 떠다니는 거야?
나뭇잎 아니야? 어, 아닌데? 나뭇잎 아니야. 뭐가, 뭐, 이거 뭐지? 아낙네 같아. 그 아, 아, 나그네. 평화롭다.
너무 좋아. 이런 말도 나
아, 근데 되게 멀리 왔다.
그러니까
잘 왔네, 되게.
나 우리 잘해 생각보다.
그러게.
여기 저기 끝쪽 저쪽에서부터 지금 여기 좀 안쪽까지 왔는데 여기가 물이 더 깨끗해요. 불순물 아예, 아예 없고 마셔도 되겠는데?
아, 마셔볼까?
안 돼.
안 돼?
재밌어. 근데 슬슬 힘들어.
돌아가자. 내가 말했잖아, 저기 갔다 올 수 있겠냐고.
어?
어, 근데 거의 almost 다 왔어.
우리 다 왔어. 어! 밀어내지 마.
어, 빅재미. 바비, 빅재미? 빅재미 한번.
어?
버니? 빅재미? 아.
Thank you, sir.
Thank you, thank you so much.
Jackets you can just hang up on the wooden hooks over there.
나 지금 카누 다 타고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궁금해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카누는 세 명까지 타, 같이 탈 수 있고 총 백 달러를 지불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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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태어나 진짜 딱따구리 처음 들어봤어 소리. 오, 여기도 뭐 그닥 시원하진 않네. 그늘만 없은 거지. 그럼 이거 두 개? 저 two?
아,
아, 내 거죠.
Father there.
이거 wing이랑 Canadian 피자. 그 밑에가 밥하잖아. 음. 이제 밥 다 먹고 밴프 마을을 지금 밴프 다운타운을 돌고 있는데 거리 되게 이쁘네요. 날씨도 엄청 좋아가지고. 뭐, 사, 뭐 사셨어요?
예? 저 티셔츠 샀습니다. 밴프 티셔츠.
아, 꽃가루 먹은 것 같은데? <laughs>
나도 방금 방금 하면서 먹은 것 같아.
아, 이거 거리는 되게 예쁜데 꽃가루가 미친 듯이 날려요 지금.
아, 그래. 딱.
아, 요 한 줄, 요 거리 자체가 다 souvenir네.
음.
여기 아까 보니까 그 캐나다구스 맞나? 캐나다구스?
캐나다 구스. 그 브랜드?
써 있던데. 어.
아, 캐나다 거니까?
야, 이 티, 티양반아. <laughs> 아니.
<laughs> 왜, 왜? 와, 이게 보면은 다운타운이라고 해도 차들이 막 지나다니는 게 아니고 어디 골목에는 차가 이렇게 지나다니고 이런 골목에는 아예 차가 못 지나다녀요. 와, 근데 신기한 게 저렇게 진짜 거대한 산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지금. 건물 자체가 되게 이뻐요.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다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여기 Upper Hot Spring 온천 왔는데, 아니 온천 이렇게 되게 안에 있는 줄 알았는데 되게 뻥 뚫린 곳에 있네요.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 여기가 입구고 여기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그냥 바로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아니 한 번에 들어오면 뜨거워 갑자기.
어, 심장, 심장.
아, 심장 심장 심장부터 심장부터.
오.
오, 오, 좋다. 여기서 수영할 수 있어?
아니, 못하지.
뭐, 일단 머리 다 잠궈야 돼. 얼굴까지.
뭐야, 공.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힘 빼봐, 힘 빼, 힘 빼.
힘을 빼, 그냥. 힘 빼면 대가리가 붙이잖아. 내가 내가 잡고 있잖아, 지금.
힘 빼고 있어. 힘, 나 놔봐.
놔봐?
어. 어. 안 되는구나.
너무 웃기다. 저기 너무 로맨틱한데? 어디? 어? 혼자 영화 찍고 계시네?
어디?
저기. 네.
아.
부럽다. 아, 근데 진짜 좋다. 저기 산 이렇게 보이는 거하고.
아, 나도 여기 사진 한번 찍고 싶다.
와우.
찍어줄게.
그래?
근데
온천 맞을까?
유황 냄새는 아닌데?
락스 냄새 나는데?
Go, go.
아, 그래.
그리고 유황은 얼굴 닿으면 안 돼.
아, 진짜로?
어, 유황은 얼굴 닿으면 안 좋아. 눈, 코, 입에 들어가면 안 좋다고 얘기 들었거든? 근데 여기 보면 얼굴 잠근 사람 아무도 없잖아.
어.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잖아.
저희가 이제 온천이라고는 했으니까. Hot spring이 온천이잖아.
근데 여기서 수영 해버려?
오빠 살짝 더울 때 일어나봐.
난 해버려.
그렇긴 해. 근데 시선은 너한테 집중되겠지.
재밌겠다. Ugly Korea.
야, when you're swimming, attention please.
Ugly Korea?
<laughs>
오.
I can. Me too.
이거 계획 아니야?
Okay.
And today also me and Yumin only take off, right?
Oh, only you?
Yeah, only take off.
<laughs> Yeah, maybe.
Yeah, Korean or Japanese or maybe um,
No Japanese. Only Korean, I think.
왜?
Japanese always, always is shy.
아줌 마줌. 아, really?
Yeah.
하드로.
I guess, I guess.
와, 근데 빠른데?
어, 빠른데?
와, 잠깐만. 곤돌라 이렇게 빠른 거였어. 근데 너무 덜렁거리는데? 지금 이제 아, 온천 갔다가 대충 씻고 이제 옆 바로 옆에 곤돌라 타고 정상 올라가서 시내 쪽 보는 거를 보러 갈. 이거 어디 보는 거지? 아, 이거 하는
왜 찍었어? 이거 이렇게 보여주자. 자, 이거는 바코드입니다. 곤돌라를 타기 위한 바코드입니다.
이거를
저는 밴프 곤돌라 사이트에서 직접 예매를 했어요.
아, 이거는 밴프 사이트 공식 사이트 들어가면은 어, 구매해서 직접 예매할 수 있거든요. 근데 곤돌라는 예매를 해야지 탈 수 있다고 해서 미리 이틀 전에 예약을 해서 그러고 왔습니다.
아, 세트를 사.
세트 타.
어, 나 우기 형이랑 탈게.
응. 우리 여보랑 탈게. 근데 아까 이거 보니까 좀 빠르대.
아, 그니까.
어.
같이 앉, 가, 옆에 앉아.
그래 그래. 손 잡아야 돼.
응, 응.
Have a good trip.
너무.
<laughs>
아, 근데 우리. 아, 근데 아, 균형 때문에 옆에 못, 앉, 못 앉겠다.
아, 되지 않을까?
Go for it. Enjoy.
Thank you.
Can I sit here? Can I sit here? It's ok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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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is side is the better view.
아, really?
아하.
Yeah, you both can sit on that side.
아, okay.
<laughs>
Yeah, you can move, that's fine.
아, it's okay. It's okay. Yeah, yeah, yeah.
That's okay.
아, 여기가 더 낫다고? 왜?
아, 그러니까 균형 맞추는 게 더 낫다 이거지.
아, 그래? 어.
어. 그냥 앉아. 편하게 가자.
무서운데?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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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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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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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이거 뭐 이렇게 빨라? 아니, 이거 너무 빠르잖아.
오. 순식간에 올라가는데? 이거 끊기면 어떡해?
아이, 설마.
아, 나 N이라서.
아, 나 그런 소리니까 갑자기 무섭다.
아니, 진짜로.
아이, 지금 쟤네들은 아마 소리 지르고 있을 거야.
설마지? 어.
아, 야, 야, 야.
어?
너 침 뱉어. 빨리 퇴퇴퇴.
아,
<laughs> 와, 경치 미쳤다.
진짜 미쳤다.
어우, 잠깐만. 어우, 다 도착해도 무서워.
오.
오, 오우씨. 와, 이거 맞아? 오. Thank you.
How was the ride? Tonight?
It's nice.
Oh, yeah. Oh, oh,
It's good. Thank you. Oh. How was it? <laughs>
야, 나 손에 땀 났어.
Really, really fast.
Yeah, so scared.
Oh my god.
Wow.
Wow. 제안 하나 했거든.
뭐?
우리 다섯 명이잖아.
응.
가위바위보 진 사람 혼자 타기. 내려갈 때.
아, 콜. 콜. 와. 와.
That's really good, right? I told you bring the your jacket. 어? <laughs> 오!
What?
양.
아, 어,
왜 여기 있어? No fake. It's real. 아, 그 산양이다, 산양. 그 산에 다니는. 와, 미쳤다. 여기가 올라오면 벤프타운을 볼 수가 있고 운이 좋으면 뭐 곰이나 야생동물을 볼 수 있다고 했는데.
곰? 곰까지 볼 수 있어?
어, 운이 좋으면 볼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
아, 진짜로?
어.
어, 곰은 좀 위험하다.
그리고 lake도 한눈에 볼 수 있고. 그래서 지금 저 보이는 게 아마 로키 산맥 이 안 중에 하나 있는 것 같아.
비키 비키
저런 짠. <laughs> 경원이 몇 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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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곱 살이야.
컷 엔지 엔지 엔지.
아, 저 멍석 깔아주면 못한단 말이에요.
경이 몇 살?
저 스물일곱 살입니다.
정욱이 몇 살?
고마해 많이 묻다 아이가.
어.
고마워해라. 많이 못다 아이가.
많이 묻다 아이가.
저 스물일곱 살입니다.
몇 살? How old are you?
Uh, eighteen.
Cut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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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할 건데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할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둘이 귀여워.
어떻게 뛸지 작전을 짜는 중.
이렇게? 이게 이거야? 이 포즈야?
One, two, three.
하나, 둘, 셋.
오, 잘 맞았어, 잘 맞았어.
한번. 하나, 둘, 셋.
음, 귀여운데?
아, 엄마.
아, 이렇게.
결과물!
오.
오, 좋아. 어, 좋아, 좋아.
오. 좋은데요?
좋아. 와, 근데 저기도 진짜 장난 아니다. 이렇게 가리면. 와, 이게 완전 정, 산 정상 아니야.
그치, 완전 정상인 거지, 이제.
우와.
Niye olurmuş bu?
아, 아직 도망갔어. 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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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아 이거 맞아?
오. 아우.
야 이거, 야 이거 너무, 우, 오,
어우. 맞아 이거?
음, 음, 음. 아, 어, 너무 피곤하다. 마무리를 하고 <laughs> 잤어야 되는데 어제 진짜 두 시간 자고 어제 스물 시간? 스물두 시간을 운전을 해가지고 눈이 너무 빨간 거야. 진짜 야생동물 마냥 눈이 빨개가지고 눈을 뜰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제 와가지고 간단히 밥 먹고 또 그러고 잤는데 어, 지금 너무 피곤해요. 아무튼 오늘은 그 이제 이동하는 날인데 밴쿠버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제 억지로 막 다 일어나가지고 <laughs> 이 친구 보세요. 왜 자꾸 저기로 줘?
돼지국밥입니다. 한 분은
하나요.
여기야.
누구실까요? 어, 죄송한데.
거의 다 나왔어.
돼지국밥, 돼지국밥.
준비.
네, 이제 밥 먹고 공항 와서 지금 짐이 아직 있고 저녁 비행기라서 짐이 아직 있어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 arrive 그 레벨 그 층에 보면은 팔 번 앞쪽에 information이라고 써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짐을 맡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가방은 칠 달러, 그냥 백팩 그 중간 정도 사이즈는 십 달러 정도 하고 제 거 같은 백팩은 한 십일 달러 정도 해가지고 맡기고 나서 다운타운으로 가서 시간을 좀 보내고 오려고 합니다.
아, really?
옴뇸뇸뇸 맛있다. Yeah, right.
아, 엉덩이가 좀 덜 빵빵하네.
엉덩빵.
여자 여자 엉덩이 본 거야 지금?
아니, 웰시코기야.
아, 왜 거기?
와, 날 너무 쓰레기로 보는 거 아니야?
오빠 저 먹여버렸고요.
어떤 이미지야? 어? You can go. 안녕.
아.
내가 가는 게 아니고 너네들이 가는 거지.
오빠도 잘 가. 너는 많이.
Take care.
Come to Taiwan.
아,
다음 달, 아, 다음 달에 봐.
다음 달에, 이번 달 말.
응.
이번 달 말해봐. 오빠 조심하고 전화 전화래.
우리 민이.
가 이제 질렸어 너.
<laughs> 너란 남자
챙기지 마. 헤어져.
우리 그만하자 했잖아 내가.
질렸어.
진짜.
내가 그만하자 했잖아. 어? 질척대지 마. 지금 지금 캘거리까지 따라와서 뭐 하는 거야? 빨리 밴쿠버로 돌아가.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눈에서 왜 땀이?
눈물이 나네?
좀만 더 하면 연기 늘겠어.
눈물이 너무 나. 슬아 울어?
안녕. 잘가. 진짜 안녕. Bye. 야. 아, see you soon. 진짜 이제 드디어 혼자가 됐습니다. 아, 이제 저는 밴쿠버로 이동을 할 거고, 밴쿠버에서 한 이 주 정도 지내다가 어, 다른 곳으로 또 이동을 할 겁니다. 정들었던 또 토론토를 마무리했고, 정말 항상 헤어짐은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어찌됐든 그러면 저는 밴쿠버로 이동해서 아마 또 밴쿠버에 영상을 찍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일단은 좀 휴식기를 가지려고 합니다. 어, 너무 계속 이거 하랴 저거 하랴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 주 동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좀 쉬고 싶어가지고 어, 정들었던 또 밴쿠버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